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가서 제자를 삼아라. 그것이 예수님의 비전이었어요. 예수님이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데는 뭐가 필요하다고 했습니까? 오직 성령이 임해야지만 너희가 증인으로서 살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서. 그래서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시고 나서 그들이 모였던 다락방에 약 120명이 모여서 기도하기 힘썼습니다. 언제부터 기도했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40일째 되는 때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셨는데 그 다음부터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루 기도하고 이틀 기도하고 3일 기도하고 오순절 날이 되는 날, 50일이 되는 날, 부활하시고 50일이 되는 날에 기도의 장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 사건을 지금 우리들은 이 사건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순절 성령 강림절, 오순절 성령 강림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제자들도 모여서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안 계시고 하늘나라 가시고 기도했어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들이 갑자기 성령이 임하시니까는 갈릴리 저기 시골 마을 사람들인데 각 나라 말을 하는 거예요. 야, 저 시골 사람들이 저 무지한 사람들인데 어떻게 여러 민족의 말을 하지? 그러면서 이들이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말들을 막 방언으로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각 나라 말로. 사람들이 놀랐어요. 어떤 사람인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오순절을 지키기 위하여 저 먼 데서 온 사람들이에요. 먼 나라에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율법을 주시고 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희는 1년에 3번 나에게 와라. 절기를 지키라 했어요. 절기를. 그 절기는 유월절, 그 다음에 칠칠절, 그 다음에 수장절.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목숨같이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유대인들이 멀리 타지에 살지만은 다른 나라에 살지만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유월절 만찬 때 사람이 많이 모였던 것처럼 유월절 지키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다 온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근데 오순절 날이 딱 되어지니까는 갑자기 한 집에서 큰 소리가 나고 엄청난 사건이라는 거지. 가봤더니 갈릴리 사람들이 방언을 하는데, 나는 아프리카에서 왔는데 우리말을 하고, 나는 저쪽에 딴 사람 나라 왔는데 우리말을 하고, 놀라운 일이 났어. 그래서 그 형상을 보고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쟤네들이 예수를 믿다 보니까 미쳤구나. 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더니 이제는 미쳐버렸네. 막 그렇게 조롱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베드로가 일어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2장 32절 말씀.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너희가 죽였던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는데 우리가 증인되었다. 이제는 예수님 공동체가 숨지 아니하고 벌떡 일어나서 너희가 죽였던 예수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리고 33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받아서 부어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이것을 너희가 죽인 예수가 하나님이 살려서 다시 하늘나라 가셨는데 그 예수님이 성령을 받아서 지금 너희가 보는 이들에게 성령을 뭐 해줬다? 부어주셨느니라. 여러분에게 성령이 부어지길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기도할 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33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부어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베드로는 자기도 잡힐까봐 숨어 다녔어요. 그리고 들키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난 모른다고 부인했어요. 난 몰라, 그 사람 몰라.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했어요. 야, 너만큼은 이 제자들 중에 최고야. 나는 교회를 너의 믿음 위에 세울 거야. 막 그러면서 예수님 인정해 줬는데 베드로는 위험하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배신했어요. 예수님은 그 베드로에게 어떻게 했어요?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베드로가 벌떡 일어나니 이제 예수님 때문에 숨었는데 이제는 그래, 너희가 죽였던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고, 나는 예수의 증인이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성령이 오심으로 하나님의 비전, 예수님의 비전이 시작되었어요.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이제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는 내 증인이 되어지라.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 생동감 있는 교회 생활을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종교적인 예배 시간에 참여하면서 서서히 내 마음의 결심과 나의 모든 것이 흐릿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교회는 우리의 영을 살리는 곳입니다. 우리가 교회 와서 즐거움을 찾는 곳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영혼이 살림을 받고 진짜 안식을 누리는 곳이 교회라는 것이에요. 답을 모르는 영혼들이 길을 안내받는 것이 교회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영혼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안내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오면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알고 나를 구하신 십자가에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 충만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되어질 때에 비로소 내가 교회에 나오는 내 영혼을 채우는 것이 되어져요. 근데 예수님 이런 말씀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라. 성령이 너희가 임하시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예수님이 가시고 나서 성령이 오순절날 부어지고 나서 어떻게 되어지십니까? 드디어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오순절 성령 강림절은 교회가 출발하는 거예요. 왜 출발할까요? 그 이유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모든 사람 가운데 억압받은 자, 눌린 자, 많이 지친 자, 가난한 자에게 진짜 복음이 전달되기 위하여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통해서 일하게 되어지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고요? 성령이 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오순절 성령 강림절 날 성령 임함으로 그 일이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 예수를 죽이던 그 유대 땅 예루살렘에 3,000명이, 5,000명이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나 예수 몰라. 나 도망갈 거야. 그랬던 사람이 성령이 부어지니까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지는데, 성령께서 하나님의 능력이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많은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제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런 기도 제목 갖고 나가야 돼요. 첫 번째 기도 제목, 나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냥 그것만 기도하세요. 주님, 나는 연약합니다. 난 부족합니다. 기도 제목, 성령님 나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그러면 어떻게 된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지. 예수님의 증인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비전, 예수님의 비전을 함께 공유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일어납니까? 어떤 일이? 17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누가 말씀하여? 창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야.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 성령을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줄 건데 너희의 자녀들 어린이들은 예언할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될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될 거야. 너희의 청춘들은 비전을 볼 거야. 이 시대 가운데에 어디가 길입니까? 변화되는 이 삶 가운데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할 때에 성령이 임하시면 비전을 보게 돼요. 여러분, 역사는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역사예요. 근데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 부모님들은 기도하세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성령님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성령님 부어주시옵소서. 그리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꾼다. 어르신들은 내 인생 이제 뭐 내 육체가 이렇게 쇠약한데 뭐 할 수 있겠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부어주시게 되어지면은 노인들도 꿈을 가지게 되어져요. 어떤 꿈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비전을 꿈꾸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성령이 임해야 되죠. 기도해야 됩니다.